안녕하십니까. 행복한 로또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금요일입니다. 대보름이 뜰 건데 우리 모두 기도해 갖고 로또 1등 당첨되게 해달라고 소원 빌어보시는 건 어떠실까요? 인생 역전을 위해서 로또가 탁 되면 좋은데 말처럼 그렇게 쉽게 되지는 않죠. 쉽나 어렵나 어찌됐든 됐으면 좋겠는데 너무 어렵습니다. 오늘도 많은 시간 할애해 갖고 막 뒤져보고 찾아보고 했는데 보면 볼수록 어려운 게 숫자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일주일 내내 어떤 공부를 하셨고 어떤 번호를 뽑아냈는지 궁금합니다. 또한 어떤 라인을 지웠는지도 궁금합니다. 자, 오늘은 방송을 조금 더 일찍 켰어요. 또 서로서로 시간도 없으실 것 같고 짬짬이 보시고 오늘하고 내일 잘 찍으셔서 1등 대박 잡으시기 바랍니다. 다들 즐거운 추석 보내고 계신지도 궁금합니다. 일단은 그냥 간단하게 제 예상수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자, 이렇게 총 11수네요. 숫자를 최대한 많이 줄여서 내보내는 게 맞을 것 같기도 하고, 또한 이렇게 되면 또 번호가 많이 안 나오면은 또 서운하기도 하고 그렇긴 해요. 뭐 장점과 단점이 교묘하게 겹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그 자체로 그냥 보시고 즐겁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1끝수에서는 21과 31을 잡아봤습니다. 자, 그리고 2끝수에서는 2번을 잡아봤는데 지금 보시면은 2번이 19번하고 2가 최장기 밑줄수입니다. 저한테는. 그러니까 요 19번과 2는 최장기 밑줄수예요. 제가 계속 노리던 수는 39였는데 이번에 뺐는데 또 39가 툭 튀어나올지 저도 궁금해요. 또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그리고 3끝수는 좀 안 나올 것 같다는 예상이 좀 들어서 빼봤습니다. 43을 제가 꾸준히 놓고 가다가 뺐는데 43이 없었네요. 여기서부터 43이 꾸준히 있었는데 뺐는데 이번 회차는 어찌된 3이 끝수가 좀 안 보이는 것 같아서 빼봤습니다. 자, 4끝수는 4와 24를 넣어봤고요. 5끝수는 5와 15를 넣어봤습니다. 자, 6끝수는 26, 7끝수 없애버렸습니다. 7끝수가 2주 연속 두 자릿수가 연거푸 나왔죠. 두 자릿수가 보시면은 7과 17이 나오고 또한 그 다음에 27과 37이 나왔어요. 그 뺐는데 지금 강한데 빼기는 좀 어려울 것 같은데, 그렇다고 어느 게 나올지를 추출하기가 좀 매우 어려워서 그냥 일단 빼봤습니다. 7끝수도 나오긴 나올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뭐 제가 예측하는 게 다 맞지는 않지만 어쨌든 이건 제 예상입니다. 자, 8끝수에서는 자, 38을 잡아봤는데 38이 최근 10회 동안 5번 나왔나요? 10회 동안 5번 나왔습니다. 이렇게 굉장히 강한 수로 제일 많이 내려오고 있어요. 또 나올 흐름이 있을 것도 같아서 38을 또 물고 가봅니다. 자, 그리고 9끝수에서는 9끝수에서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39, 지금 최장기입니다. 최장기 미칠수인데, 예, 19가 최장기 미칠수예요. 39도 미칠수는 미칠수지만 19를 물어봤고요. 0끝수에서는 30번대를 물어봤습니다. 그렇듯이 총 11수인데 여기서 많은 수가 튀 튀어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요건 단순한 저의 예상이니까 제가 늘상 주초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캡처 하셔갖고 공부하셔갖고 저 번호 빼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듯이 여러분이 보이는 수와 제 번호가 일치하면은 가져가시고, 그렇지 않으시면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번호를 원픽으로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1등을 놓치는 일이 없으시기를 저는 간절히 말씀을 드립니다. 자, 연휴를 즐겁게 보내시기 바라면서 1087회차 lotto 예상수 방송은 여기서 마칠게요. 모두 모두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가족이 편안하시고 행복하셨으면 하는 바람으로 저는 응원합니다. 자, 방송 마치겠습니다. 행복한 로또였습니다. 감사합니다.